이번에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된 이유가 뭘까요?
그 꿈 이룸 동아리를 통해서 <clears throat> 프랑스를 갔다 오고
두 거장들을 따라가면서 어떻게 거장이 되었는지와 동시에 프랑스의 예술은 어떤지를 체험하면서.
그 중에서 프랑스는 영화의 시작을 연 곳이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공부를 좀 많이 하기 위해서 이 프로젝트를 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거장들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것을 목표로 해서 저희는 뤼미에르 형제의 발자취를 따라가기로 했고, 이제 뤼미에르 형제가 어떠한 환경에서 영화를 만들었는지, 어떠한 환경에서 어떠한 영화를 이렇게 만들 생각을 했을까를 배우고 싶어서.
활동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이 프로젝트 체험은 우리가 더 상황에 대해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도움을 줄 것이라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장에, 시장에 입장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영화를 최초로 상영한 형제인 뤼미에르 형제와 현대 예술에 큰 영향을 준 전설적인 사진작가 앙리 까르띠에 브레송의 발자취를 따라가 학생으로서의 예술관을 새롭게 배우고 싶기 때문입니다.
앙리 까르띠에 브레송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세요.
카르티에 브레송은 존경하는 작가 중에 한 명인데
전혀 모르고 있었는데 이제 유명한 작가였더라고요. 앙리 까르띠에는 풍, 그 인물이 들어가 있는 사진, 그런 사진을 많이 찍은 것 같은데,
스냅 사진의 정점을 오르게 돼서 매그넘이라는 사진 단체를 만들기 시작해가지고 그쪽에서 활동을 하다가 돌아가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뤼미에르 형제는 영상을 배우는 사람이라면 무조건 배울 수밖에 없는, 교과서에서 무조건 나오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현재 영화를 만들어낸 가장 기초적인 영화의 틀을 만들어낸 사람들이라고.
그리고 돈을 받고 그랑카페라는 곳에서 최초로 상영된 어, 공장에서 나오는 사람들이란 영화를 만든 사람 형제들입니다.
사실 그때만 해도 제가 실감이 안 갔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드디어 가는구나.
해볼래? 네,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네.
네. 핸드폰 떨어졌나 봐봐.
와, 진짜 크다.
야, 여기 실패가 벤츠야. 실패야, 실패야 벤츠야. 나쁜 짓을 한 사람들이 많고 곳곳에 알
내 구멍?
Then originally, um, Cartier-Bresson was one of the founders uh, of Magnum back in nineteen fifty-seven, like um, for the photographers.
Yeah. Yeah. Oh,
<laughs> And and they basically wanted to um, promote like um, author uh, rights author of photographers at the time, and they uh, they create Magnum as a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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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가 봐. 어떡하냐? 오래 기다려야겠다. 할 수
뭔 사고 쳤어?
아, 대박이다.
파리에 오니까 어때?
파리 오니까 입국하자마자는 이게 나란가? 프랑스인가? 하고 되게 실감이 안 갔거든요. 그냥 진짜 오랫동안 자고 일어나서 세상이 그냥 어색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딱 실감이 와가지고 뭉클했던 기억이 되게 강하게 남는 나라였던 것 같아요.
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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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고. 어, 좋아.
생라자르역 뒤에서 라는 그 사진을 따라 찍을 때 어떤 점이 좀 힘들었어?
우선 그 물웅덩이가 되게 애매했었던 것 같아요. 그 사진을 보면은 그 점프를 하고 그게 물에 비치는 장면, 그 사진이었던 것 같은데 어렵더라고요, 생각보다. 또 차들도 있고 사람들도 많이 걸어 다니면서 이제 시야도 방해가 되고 또 많이 변했으니까 여기 안 되겠다. 그냥 물웅덩이는 생략하고 어, 이, 그 인물이 점프하는 그거를 한번 촬영해보자. 그래서 그거를 찍기 위해서 되게 많이 셔터를 누른 것 같아요.
일단 생 나자르역 뒤에서라는 사진 자체가 그 가장 유명한 사진인 것 같고, 실제로 그 사진 한 장을 찍기 위해서 거기에서 몇 시간 동안 삼각대에다 놓고 기다렸다 그런 썰이 있기도 해가지고.
그때 브레송이 지금 현재 생라자르역 뒤편을 사진을 찍었다면 어떻게 찍었을 것 같아요?
지금 찍었더라면 아마 새벽 시간에 차도 없고 사람도 없을 시간에 나와서 아침에 출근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찍지 않았을까.
음. 아,
이제 저희 어디까지 가는 거죠?
채월이
이거 가지고 그 저기 앞에 그랩이라고 써져 있었어요. 소문 남아있어요.
갈까요?
인스티튜 뤼미에르는 어떤 곳이죠?
최초의 영화인 공장을 나서는 노동자들이란 영화를 찍은 곳이기도 하고요. 그 공장을 다시 박물관으로서 개조해서 여러 작품들을 또 전시하고 있는 곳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 뤼미에르에 대해서 설명해 놓은 것도 있었고 실제로 뭐 체험할 수 있는 것도 있었어요.
우리가 여기를 왜 왔죠?
저희가 그때 당시 공장을 나서는 노동자들을 따라 찍기 위해서도 왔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우리가 조금 더 밑에서, 밑에서 찍어야 돼.
네.
레벨이. 아까 우리 어느 정도 줌이었지?
일 점 칠이요.
리허설 해볼까? 리허설 해볼까? 잡아봐 이제. 쌤이 노동자 할게.
네. 아, 그냥 너무 같은 데로 걸어서 약간 좀 걱정이긴 하거든요.
내가 일로 갈까 그럼? 공장을 나선 노동자들을 따라 찍는 순간은 어땠나요?
아, 실제 장소에서 이렇게 진- 직접 배우로서 그 노동자가 된 기분이 되니까 어, 뤼미에르가 어떤 방식을 추구했는지 알 것 같다? 라는 느낌이었어요.
네, 이번에 뤼미에르 생가로 들어갈 거야. 박물관이야 여기.
자, 뤼미에르 생가를 갔다 오고 난 다음에 본인이 생각하는 뤼미에르 이 형제들에 대해서 생각이 달라진 게 있나요?
원래는 그냥 교과서에만 나오는 정말 지루한 그냥 늘상 지나가는 인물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생가에 갔다 오고 나니까 실제로 정말 영화계에 처음 시초를 정말 잘 다져주신 분들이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미친 거지?
깐느 오니까 어때?
진짜 어느 때보다 이국적인 것 같아요.
깐느라는 지역은 어떤 곳인 것 같아?
어, 일단 영화제도 영화제인데 바다가 되게 깔끔하고 깨끗하고 그런 바다를 끼고 이제 환경이랑 더불어서 체험할 거리가 많은 도시인 것 같아요.
자, 깐느 레드카펫 밟아보니까 어떻습니까?
그때가 칸 영화제를 하는 시기가 아니다 보니까 엄청 화려하진 않아도 굉장히 의미 있는, 의미 있는 행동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칸에서 마지막인데 어때요?
약간 한국에 이제 갈 때가 됐구나라는 게 정말 아쉽고 기분도 좋은 이상한 감정이 드네요.
음. 사, 칸에서 어떤 사진 찍었어요?
우선 바다와 이 칸의 그 도시를 저 꼭대기에서 찍었는데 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 사진이 제일 저는 마음에 드는 사진이 될 것 같습니다.
음.
형, 약간 필터 씌운 것 같아요.
아, 나 사진 아무것도 안 들고 왔는데.
뭐 좀 많이 찍으셨어요?
도착 렌즈를 갖고 있으므로
고프로에 잘 안 담깁니다.
이런 거 찍었습니다.
In the firelight, Fernando, you were humming to yourself and softly strumming your guitar. I could hear the distant drums and sounds of bugle calls were coming from afar. They were closer now, Fernando. Every hour,
한국 그립지 않으세요?
안 그리워요. 너 이런 거 없지? 한국 진짜 안 그리워. 그냥 여기 살고 싶어.
지금까지 여행 중에 아쉬웠던 점 없으세요?
힐링을 많이 못했다는 점. 이렇게 좀 앉아있고 쉬고 싶었는데 일정이 일정인지라 한 삼십 분 안고 가고 십 분 안고 가고 힐링을 좀 많이 못했다는 점이 좀 아쉽네요.
오,
프랑스의 구박 십 일, 십일 일 오늘 마지막 밤인데 어떤 걸 배우고 느꼈나요?
네. 네. 일단 저희가 구박 십 일을 있으면서 많은 걸 많이 돌아다녔잖아요. 일단 그 많이 돌아다니면서 보고 들은 걸 한국 가서 다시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어요. 아, 다시 배우기보다는 쓸 수 있는, 써먹을 수 있는 기회가 왔으면 좋겠어요.
음, 어떤, 구체적으로 어떤 거?
음, 예를 들어 사진팀에서는 여러 사진 기법을 들 수 있을 것 같고요. 영상팀에서는 그 예전에 있었던 어떠한 영상 연출 등을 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Do you still recall the fateful night we crossed the Rio Grande? I can see it in your eyes, afraid you were to fight for freedom in this land.
아, 막 콜라가 몇 시간 우울해지는 병인데.
One, two, three. There was something in the air that night.
수업 시간에 뭐 하셨죠?
The stars were bright.
수업 듣기.
Fernando. Come on, everybody.
그렇겠죠, 학생이니까.
They were shining there for
뭐 하셨냐고요?
아니, 저 수업 시간에 안 잔다고요.
you and me, for liberty,
아무도 잤다고 한 적 없는데요.
잔, 자.
Fernando. Though we never thought that we could lose, there's no regret. If I had to do the same again, I would, my friend Fernando.